잠깐 얘기를 했어요. 경희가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어, 오늘 저쪽에 지금 어, 좌파 강성 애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오늘 몸싸움도 일어날 수 있대요. 예, 그러니까 각자 몸 조심하라고. 우리가 가서 우리가 어, 바라는 그것만 알리면 되지 걔들하고 싸우지는 말라는 얘기죠. 싸우면은 우리가 다쳐요. 쟤네들은 싸움꾼들입니다. 쟤네들은 밥 먹고요 싸움하는 전문, 전, 전문 데모꾼들입니다. 우리가 그 부딪히면요 우리만 다칩니다. 그러니까 각자 몸 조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안에도 좌빨들이 숨어 있어요. 있으니까 혹시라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좀 이상하면 무조건 동영상 찍으십시오. 무조건 동영상 서로 서로 동영상을 찍어서 서로 서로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성주에 저는 여기 지금 저 모르시는 분들 아마 계실 건데요. 저는 여기 대구 지금 새누리당 소속에서 지금 이제 어 우리 그, 그 뭡니까 정대위, 예. 정대위에서 제가 이제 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그 전에 앞서서 저는 어 대구 요 달서구 새터민 보금자리 그 탈북자들 그 보금자리 협회에서 제가 탈북자들을 제가 돌보는 일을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사람들을 많이 압니다. 예. 저, 저 자신도 아, 아버님께서 북한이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돌아가는 모든 상황이 어, 지금 이제 세월호 이제 끝났어요. 세월호는 쟤네들이 이제 그동안 잘 우려 먹었습니다. 예, 돈도 많이 벌어 먹었고요. 이제 세월호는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어요. 없고, 이제 쟤네들의 목적은 뭐냐? 쟤네들 목적은 성주 이 저 시골에 조용한 시골에 성주 요 사드 욕을 핑계 삼아가지고 자기네 본부를 만듭니다. 저기다가요. 자기네 아지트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도에서 우리 지금 저, 저 성주가 쟤네 좌빨들한테 완전히 근거지가 되고 본부가 돼버리면은요, 우리 경상도도 좀 있으면은요, 빨개, 빨개동시 됩니다. 예. 제가 쟤네들이, 쟤네들 목적은 그겁니다. 그리고, 어, 오늘 아침에 그 페이스북에 올랐던데, 대구 시내에서요, 이제 중심가에서 또 빨갱이들이, 전교조 애들이 또 교육을 시킵니다. 그거 지금 나왔어요, 유튜브에요. 그, 그, 뭐, 저, 저, 북한 알기 뭐, 요런, 그런 거 있습니다. 그런 거 지금 교육을 하면서 청소년들 데려다가 또 빨갱이 교육시킵니다. 지금 이 나라는 뭐, 지금 좌파 정권입니다. 빨갱이 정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렇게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우리가 지금 어느 시대냐? 금붕어, 어항에서 금붕어 끄집어내면 팔딱팔딱 뜁니다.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좀 있으면 죽습니다. 예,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지금 이 좌파 정국에서 살아남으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지금 오늘 모이신 분들 빨갱이 지금 어, 반대하러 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지금 적은 빨갱이들입니다. 예. 뭐 지금 뭐 사드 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빨갱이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은 이 나라 어, 뭐, 뭐, 순식간입니다. 벌써 지금 다, 다 잠식을 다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긴장 좀 해주시고요. 오늘 어, 몸싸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몸싸움 엔간한 피해서 피하시고 우리 그것만 알리면 됩니다. 그것만 우리 그것만 알면 되고, 그리고 우리 보수들이 단합된 모습 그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우리 이제 좌파들이 우리 보수를 우습게 알고 있잖아요. 조금만 물건 던져놓으면 서로 싸우니까, 그죠? 그래서 이 중에 보면은 서로 보, 같은 보수라도 조금씩 생각이 틀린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뭉쳐서 싸울 때만큼요 뭉쳐야 됩니다. 우, 우파, 우파들끼리 뭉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각자 몸조심 해주시고요. 어, 이렇게 위험할 때는 항상 동영상 좀 찍어주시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까 그 종교에 대해서 번복할게. 그것이 어떤 뭐 번복이 아니고 조금 저 뒤에 가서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 통일교가 아니고 원불교랍니다. 원불교. 예, 원불교에서 그러고 있답니다. 예, 그러고 어, 우리 애국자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피켓 이걸 좀 장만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저, 저 간판집에다 의뢰를 하니까 무엇이 뭐 이스라엘가 무엇이 붙여야 되고 무엇이 어찌 이래갖고 금방 안 되고 삼 일 전에 해야 된답니다. 그래갖고 내 혼자 머리 쓴 게 이 판넬을 사갖고 왔습니다. 이 판넬을 사갖고 매직하고 다 사갖고 왔으니까 혹시 글씨 잘 쓰시는 분, 그러면은 문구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 골라갖고 쓰시면 되거든요. 글 잘 쓰시는 분. 필제. 아, 그러세요? 예, 그럼 드릴게요. 매직하고 드릴 테니까 좀 적어주시고요. 어, 그러고 요 앞에서부터 예, 오늘 탑승자 명단을 받겠습니다. 명단을 작성해 주시고, 예, 뒤에서부터는 오늘 차비 만 오천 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 성주 사드 찬성 배치 찬성 집회에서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